안녕하세요. 케어이유 뉴스 김형래 편집장님의 칼럼 아침마다 지혜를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요. 아침마다 지혜 샵 257, 당신의 마음이 작동하는 방식, 시니어를 위한 뇌과학인데요. 와, 이 칼럼을 딱 펴자마자 첫 문장이 정말 마음을 사로잡더라고요. 우리는 누구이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사실 이건 뭐 평생을 두고 고민하는 질문이잖아요.
그렇죠. 철학자들만의 질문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질문이죠. 근데 흥미로운 건요. 과거에는 이 질문에 답하려고 주로 철학이나 심리학에 기댔다면 지난 20년 동안은 뇌과학이 정말 놀라운 답변들을 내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칼럼이 바로 그 최신 뇌과학의 흐름을 아주 알기 쉽게 정리해주고 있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칼럼을 나침반 삼아서 현대 뇌과학이 밝혀낸 우리 마음의 지도를 함께 그려보는 거예요. 특히 이 새로운 발견들이 나이 들어가는 우리의 삶에 어떤 희망과 지혜를 줄 수 있는지 그 실마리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장 근본적인 변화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뇌를 보는 관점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었다면서요.
네, 그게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예전에는 뇌를 모듈식으로 봤어요. 혹시 컴퓨터 조립해 보셨어요?
CPU는 연산, 그래픽카드는 화면, 뭐 이런 식으로요?
아, 네네. 각자 역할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바로 그거죠. 뇌도 딱 그렇게 본 거예요. 이 부분은 언어, 저 부분은 시각, 또 다른 부분은 기억. 마치 레고 블록처럼 각자 정해진 역할만 독립적으로 수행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뭔가 딱딱 떨어지는 게 이해하기는 쉬웠겠네요. 언어 능력이 부족하면 뇌의 언어 영역만 어떻게 훈련하면 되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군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뇌는 네트워크로 이해됩니다. 어느 한 부분이 혼자 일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수많은 뇌 영역들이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연결돼서 마치 거대한 오케스트라처럼 동시에 협력하면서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하나의 생각이란 건 뇌 전체에 걸쳐 수십, 수백 개 영역이 동시에 반짝이는 패턴 같은 겁니다.
칼럼에서 이 부분을 설명하려고 가져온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메릴랜드 대학 루이스 페소아 교수의 찌르레기 떼 군무 비유요. 혹시 영상 보신 적 있으세요? 수만 마리 새들이 하늘에서 막 거대한 하나의 생명체처럼 움직이는 거요.
아, 그럼요. 정말 경이롭죠.
네, 정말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때의 리더가 없다는 겁니다. 어떤 대장새가 "자, 지금부터 하트 모양 만들자" 하고 지시하는 게 아니에요. 각각의 새는 그저 자기 주변의 서너 마리 새의 움직임에 반응해서 날갯짓을 할 뿐이거든요. 그 단순한 규칙이 수만 번 중첩되면서 전체적으로는 누구도 예상 못한 거대한 패턴, 즉 군무가 나타나는 거죠.
와, 그러니까 뇌의 작동 방식이 바로 그 찌르레기 떼와 같다는 거군요. 각각의 뇌세포나 작은 영역들은 주변과 신호를 주고받을 뿐인데 그게 모여서 아, 점심 뭐 먹지? 하는 생각이나 저 사람을 보니 기분이 좋네 하는 감정이라는 거대한 패턴을 만들어낸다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이 비유가 중요한 이유는 뇌의 엄청난 유연성을 설명해주기 때문이에요. 우리 삶이 예측 가능한가요? 아니잖아요.
전혀 아니죠.
그렇죠. 출근길에 갑자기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수도 있죠. 만약 우리 뇌가 딱딱한 레고 블럭처럼 작동한다면 이런 복잡한 상황에 대처하기가 거의 불가능할 겁니다. 하지만 찌르레기 떼처럼 역동적인 네트워크 구조 덕분에 우리는 새로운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생각의 패턴을 바꾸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뇌를 딱딱한 기계가 아니라 유연하고 살아있는 생태계로 본다는 것. 이 관점의 변화가 단순히 뇌를 이해하는 방식을 넘어서 우리가 오랫동안 믿어온 이성과 감정의 관계까지 완전히 뒤집어 놓는다고 칼럼은 지적합니다. 여기서 그 유명한 마부 비유가 등장하죠.
네, 플라톤 시절부터 서양 철학을 지배해온 아주 강력한 비유죠. 우리 문화에도 아주 깊숙이 스며들어 있고요.
저도 어릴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어요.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판단해라. 우리의 마음이 마차라면 이성이라는 마부가 고삐를 꽉 쥐고 감정과 욕망이라는 두 마리 야생마를 잘 통제해야 한다. 뭐 이런 거잖아요. 감정은 뭔가 위험하고 억눌러야 할 대상으로 여겨졌죠.
하지만 뇌가 서로 다른 영역들이 협력하는 네트워크라는 걸 알고 나니 이 비유가 얼마나 잘못됐는지 명확해졌습니다. 뇌 영상 fMRI를 찍어보면요. 우리가 소위 이성적 판단을 할 때 활성화되는 전두엽과 감정을 담당하는 편도체 같은 곳이 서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아주 긴밀하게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함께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함께 작동한다고요. 싸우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칼럼의 핵심 메시지 중 하나가 이겁니다. 감정은 통제해야 할 야생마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의 가치를 판단하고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 알려주는 매우 중요한 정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길을 가다 뱀을 보고 흠칫 놀라는 공포라는 감정은 위험해, 여기에 집중하고 빨리 피해 라는 생존 신호죠.
아, 그렇죠.
누군가를 보고 느끼는 기쁨은 이 관계는 나에게 긍정적이야, 계속 유지해 라는 가치 판단의 정보고요.
듣고 보니 그러네요. 만약 감정이 없다면 세상 모든 것이 그냥 회색으로 보일 것 같아요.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덜 중요한지, 뭘 피하고 뭘 추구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겠죠.
바로 그겁니다. 감정은 세상을 흑백이 아닌 총천연색으로 보게 해주는 필터이자 우리의 의사결정에 필수적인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칼럼이 정말 도발적인 주장을 하는데요. 신체가 뇌보다 더 합리적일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이 문장 처음 읽으면 좀 이상하게 들리지 않으세요?
네, 솔직히 이게 무슨 말이지 했어요. 합리적인 건 머리, 즉 뇌의 역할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으니까요. 오히려 몸의 반응은 충동적이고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한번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처음 만난 사람인데 이성적으로는 아무런 흠잡을 데가 없어요. 말도 잘하고 매너도 좋은데 왠지 모르게 가슴이 답답하고 불편한 느낌이 드는 경험 혹시 없으신가요?
아, 있죠, 있어요. 내 촉이 좀 이상한데 하는 그런 느낌이요. 나중에 알고 보면 정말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었던 경우도 있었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 왠지 모를 느낌, 우리가 촉이라고 부르는 것이 사실은 우리 신체의 매우 빠른 판단, 즉 직관입니다. 우리가 의식적으로 저 사람의 미세한 표정이 과거에 나를 속였던 사람과 닮았군 하고 분석하기 훨씬 전에 우리 몸이 과거의 수많은 경험 데이터를 순식간에 종합해서 위험 신호라고 알려주는 거죠. 이게 바로 신체의 신호, 즉 감각과 느낌이 때로는 머리로 따지는 것보다 더 빠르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게 돕는다는 의미입니다.
와, 그렇다면 결론은 우리가 감정이라는 야생마를 채찍질하는 냉철한 마부가 되려고 애쓸 게 아니었네요.
맞습니다. 칼럼은 오히려 우리 안에서 울리는 감정과 신체의 미세한 신호들의 귀를 기울이는 지혜로운 지휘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지금 내 어깨가 왜 이렇게 굳어있지? 내가 뭘 불안해하는 걸까? 왜 저 사람 말을 들을 때 배가 살살 아파오지? 이렇게 내면의 소리를 듣고 그 정보를 이성적 판단과 함께 활용하는 거죠. 이성, 감정, 신체가 서로 싸우는 게 아니라 함께 협력하는 멋진 오케스트라를 이끄는 겁니다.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라니 마부보다 훨씬 근사한데요. 이처럼 모든 것이 연결되고 변화한다는 관점은 자연스럽게 다음 이야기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칼럼은 이 나이 때면 보통 이래야지 하는 식의 평균적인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도 지적하잖아요.
네, 이 부분이 뇌의 가소성이라는 현대 뇌과학의 가장 희망적인 메시지와 연결됩니다. 가소성이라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말해 변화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 뇌는 한번 만들어지면 그대로 굳어버리는 시멘트가 아니라 평생에 걸쳐 계속해서 변하는 찰흙과 같다는 뜻이에요.
경험을 통해서 뇌의 물리적인 구조 자체가 바뀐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새로운 길로 산책을 하거나 심지어 이 방송을 들으면 새로운 생각을 하는 이 순간에도 뇌에서는 새로운 신경세포 연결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기존의 연결은 강화되거나 약화되죠.
근육 운동을 하면 알통이 생기는 것처럼 뇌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계속해서 새로운 지도가 그려지는 살아있는 존재라는 거죠.
이 이야기는 특히 저희 시니어 청취자분들께 정말 큰 위로와 용기를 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아, 나이가 드니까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머리 회전도 느려졌어 라고 자책하거나 불안해하시거든요. 내 뇌는 이제 굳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물론 나이가 들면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인지기능의 변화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뇌의 종말을 의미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뇌의 가소성은 80대, 90대에도 여전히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오히려 젊을 때와는 다른 방식으로 뇌가 작동하는 거죠. 예를 들어 단순 암기 속도는 느려질 수 있지만 여러 경험을 통합해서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지혜와 관련된 뇌의 네트워크는 오히려 더 강화될 수 있습니다. 칼럼이 말하는 것처럼 내 뇌는 굳었어 라는 생각이야말로 뇌의 무한한 가능성을 가둬버리는 가장 큰 감옥일 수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힘이 나네요. 자, 그럼 이 모든 놀라운 뇌과학의 발견들, 즉 뇌는 유연한 네트워크이고 감정은 소중한 정보이며 뇌는 평생 성장한다는 이 사실들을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겠죠? 칼럼이 아주 명확한 세 가지 실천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이죠. 첫 번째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새로움이에요. 매일 하던 익숙한 일, 예를 들어 매일 같은 코스로 산책하거나 풀던 퍼즐을 또 푸는 것은 뇌를 현상 유지시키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새로운 성장을 이끌어내진 못합니다.
아, 그러니까 뇌에게 일종의 도전 과제를 줘야 한다는 거군요. 좀 귀찮고 어렵게 느껴지는 그런 거요?
바로 그거죠. 한 번도 안 가본 길로 산책하기, 왼손으로 양치질하기 같은 사소한 변화도 좋고요. 새로운 악기나 언어에 도전하는 것처럼 거창한 목표도 좋습니다. 뇌가 이전에 없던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낑낑댈 때 그때 뇌에서는 새로운 신경망이 폭발적으로 만들어집니다. 편안함은 뇌를 잠들게 하고 건강한 스트레스는 뇌를 깨어나게 하는 셈이죠.
두 번째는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네요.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회적 관계망이 줄어들기 쉬우니까요.
맞습니다. 고립은 뇌 건강에 치명적인 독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은 뇌에게 엄청나게 복잡한 과제예요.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고 표정과 말투를 읽고 내 생각을 정리해서 표현하고 감정적으로 공감하는 이 모든 과정에서 뇌의 거의 모든 영역이 총동원됩니다. 이건 혼자서 하는 어떤 활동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최고의 두뇌 훈련입니다.
특히 칼럼에서 강조하는 건 다양한 사람들이라는 점 같아요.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하고만 어울리는 것보다 세대나 생각이 다른 사람들과 만나서 때로는 불편한 토론을 하는 것이 뇌에는 훨씬 더 좋은 자극이 되겠군요.
훨씬 더 좋죠. 내 생각의 틀을 깨는 새로운 관점을 만날 때 뇌는 가장 크게 성장하니까요.
마지막 세 번째는 역시나 꾸준한 신체 활동입니다.
이건 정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단골 손님 같은데요. 그런데 뇌과학의 관점에서 운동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혈액순환을 넘어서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요?
네, 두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첫째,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세포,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세포를 파괴하고 새로운 세포 생성을 억제해요. 운동은 이 스트레스의 화학적 공격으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아, 운동이 뇌의 방어막이 되어주는군요.
그리고 둘째는 더 적극적인 역할입니다. 운동을 하면 뇌에서 BDNF, 즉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는 물질이 분비되는데요. 이건 쉽게 말해 뇌세포의 비료 같은 겁니다. 새로운 뇌세포의 성장을 촉진하고 기존 세포들의 연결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주죠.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뇌에 끊임없이 비료를 주는 셈입니다.
정리해보면 새로운 배움으로 뇌에 씨앗을 심고 사회적 교류로 햇볕과 바람을 쐬어주며 꾸준한 운동으로 비료와 물을 주는 것. 이 세 가지가 우리 뇌라는 정원을 평생 풍요롭게 가꾸는 비결이군요. 여기에 아까 이야기했던 내 감정과 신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연습까지 더해진다면 금상첨화겠고요.
완벽한 정리입니다. 결국 이 칼럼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나이듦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준다는 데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이 단순히 기능이 쇠퇴하고 무언가를 잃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쌓아온 경험과 지혜라는 재료를 가지고 뇌의 가소성을 활용해 더 깊고 풍요로운 나만의 패턴을 완성해가는 기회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정말 그러네요. 젊을 때와는 다른 나만의 멋진 찌르레기 군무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으로 볼 수 있겠어요. 더 이상 남들의 평균에 나를 맞출 필요도 없고요.
네, 각자의 군무는 모두 다를 것이고 그 다름이 바로 아름다움이죠.
자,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보죠. 첫째, 우리 뇌는 딱딱한 부품이 아니라 하늘을 나는 찌르레기 떼처럼 유연하고 역동적으로 협력하는 네트워크라는 것. 둘째, 감정과 신체의 느낌은 억눌러야 할 방해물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를 알려주고 생존을 돕는 소중한 정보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희망적인 메시지죠. 우리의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경험을 통해 평생에 걸쳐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 놀라운 가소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 그래서 칼럼의 마지막 격려처럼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각자의 고유한 경험과 지혜를 믿고 자신만의 삶의 패턴을 계속해서 새롭게 그려나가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말 가슴 따뜻해지는 마무리입니다. 그럼 오늘 대화를 마치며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남겨보겠습니다.
이 칼럼은 우리의 뇌가 경험을 통해 계속해서 재구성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바로 오늘 당신의 뇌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재구성하기 위해 어떤 새로운 경험, 어떤 새로운 배움을 당신의 삶에 더해 보시겠습니까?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그 작은 시도가 당신의 뇌에 새로운 길을 만들고 내일의 당신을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들 거라 믿습니다.